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포드 머스탱 신차 발표장에 왔는데요. 네, 요거는 신차 발표하는 차는 아니고, 네, 요거는 일 세대 머스탱입니다. 요게 천구백육십사 년도부터 만들어졌는데 이건 한 육십칠 년식 정도 된다 그래요. 일 세대 머스탱 있고, 이제 자, 오늘의 주인공 칠 세대 머스탱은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예, 칠 세대 머스탱은 그냥 엔진차로만 나옵니다. 뭐 하이브리드 뭐 이런 거 없이, 뭐 전기차는 뭐 다른 버전이 있죠. 예, 그냥 엔진차로 나오고 엔진 라인업도 똑같아요. 이 점 삼 리터 에코부스트 엔진이랑 오 리터 자연흡기 엔진이랑, 그러니까 이 점 삼 리터 터보 엔진 그리고 오 리터 자연흡기 엔진 두 가지 엔진 똑같고요. 예, 근데 이제 기존보다 파워가 쭉 올라갔습니다. 삼, 사십 마력씩 올라가고 토크도 한 사 정도가 올라간 것 같아요. 예, 기존보다 훨씬 더 파워풀해진. 뭐 근데 이제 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같은 거라도 들어갈 줄 알았더니 이제 그런 거 안 들어가고요. 그냥 찌지직 해가지고 시동 걸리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머스탱 이 점 삼 리터 에코부스트의 컨버터블을 보고 계신데, 포드가 이제 이게 헤드램프나 이런 것들에 좀 인색했었죠. 얼마 전까지도 막 할로겐 전구 있는 것도 있고 막 이랬는데, 예, 요즘에는 포드가 헤드램프나 이런 거에 많이 공들이는 것 같아요. auto high beam이라든가 이런 것까지도 들어가 있는 엘이디 헤드램프로 들어가 있고, 주간주행등이 위에 들어오고, 방향지시등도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입니다. 스르륵 스르륵 딱 들어왔다가 스르륵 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 안에 무슨 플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냥 이거는 그냥 상남자, 상남자들의 차. 나 그런 거 필요 없어. 그거 해가지고서는 연비 얼마나 더 줄인다고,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냥 뚫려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 여기는 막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모양만 낸 라디에이터 그릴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보행자 안전이라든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툭 튀어나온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듯 합니다.
mediaAUTO.
네, 뭐 전체적인 사이즈나 뭐 이런 것들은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그리고 디자인 분위기도 기존의 머스탱이랑 거의 비슷하죠. 외관 디자인은 그냥 조금 더 다듬은 수준, 뭐 헤드램프라든가 테일 램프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다듬어서 들어간 수준으로 보이고요. 특히 이제 테일 램프가 아주 강하게 들어갔죠. 이렇게 팍 꺾여서 팍 꺾여가지고 들어가 있고, 요것도 방향지시등이 스르륵 스르륵으로 들어옵니다. 스르륵 스르륵인데 빨간 등으로 들어와요. 빨간 등. 에프티에이 때문에 주황색 등이 아니고 빨간색 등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칠 세대 머스탱에서 아주 두드러지는 부분은 그 오 리터 자연흡기 엔진의 배기 사운드는 상당히 매력적이긴 한데, 길에서 막 저렇게 막 세워놓고서 붕붕붕 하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laughs> 뭐라고 하지 않을까요? 미국처럼 땅덩어리가 넓은 데서는 뭐 이렇게 붕붕붕 거리고 뭐 이럴 수 있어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는 데서 이렇게 왕왕 거리고 있으면은 좀 눈총 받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이제 머스탱의 특징이죠. 눈치 보지 않고 상남자들의 차. 근데 외관은 사실 딱히 칠 세대다운 그런 새로운 면모라든가 이런 것들은 없어요. 그냥 기존 있던 디자인을 그냥 진화시킨 형태인데 그 세부적인 디테일들이 많이 좋아졌죠. 헤드램프도 엘이디 타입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휠이 십구 인치 휠인데 휠보다는 요 안에 브레이크가 브레이크가 십구 인치 휠 안에 꽉 차는 그런 아주 대형 디스크의 브렘보 육 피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육 피 브레이크. 앞에 브레이크도 이런데 뒤에 브레이크가 더 인상적이죠. 뒤에도 이렇게 큰 브레이크를 썼다는 게 조금 인상적이죠. 그리고 뒤에도 브렘보 포 피 브레이크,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가 별도로 돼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보통 고가의 슈퍼카들이나 이렇게 주차 브레이크를 별도로 하거든요. 고가의 레이스카들은 막 서킷을 달리거나 막 이렇게 되면은 뒷브레이크도 좀 열이 많이 붙잖아요. 열이 많이 붙은 상태에서 차를 세워놓고 주차를 딱 해놓고 나가면은 주차 브레이크가 이렇게 좀 열에 의해서 이렇게 좀 변형을 유발하거나 이럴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주차 브레이크를 별도로 이렇게 두거든요. 뒤에 브레이크를 저렇게 머스탱이 공들인 이유는 이게 드리프트 기능이 있어요. 드리프트. 지금 요거, 요게 드리프트 레버예요. 들었다 놨다 하는 건데 요거를 딱 하면은 전자식으로 뒤에 에이비에스를 딱 잡습니다. 그러니까 뒤를 날려버리는, 차를 옆으로 보내는 레버. 예, 여기는 이제 전자장치로 신호를 보내서 뒷바퀴만 에이비에스를 잡는 그런 레버입니다. 실내 탄 김에 몇 가지 좀 더 보여드리면은 머스탱은 전통적으로 듀얼 콕핏이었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쌍둥이처럼 닮은 거. 예, 이게 모터스포츠에서 이렇게 긴 데서 온 차기 때문에 듀얼 콕핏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예, 그거 깼습니다. 이번에도 완전히 깨고 십이 점 사 인치, 그 다음에 요거는 꽤 한 십사 인치 정도 돼 보이는 꽤 큰 터치스크린으로 이렇게 넣은 거. 약간 머스탱적이진 않아요. 그냥 요즘 그냥 세단 같은 그런 디자인의 콕핏으로 됐는데 그래도 약간 달리는 차 느낌을 낸 거는 요걸 약간 운전석 쪽으로 약간 틀어서 좀 달리는 차 느낌을 냈고, 여기는 이제 무선 충전 장치, 물리 버튼은 지금 여기만 있는데 엔진 스타트 버튼 옆에 이제 auto stop and go 장치 끄는 거라든가 뭐 요 말마크를 누르면은 뭔가 트랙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걸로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행 안전 장치 끄는 거, 비상등, 성에 제거 장치 키는 게 있고, 그리고 운전대에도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버튼들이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달려 있고, D컷 핸들입니다. D컷 핸들. 그리고 이제 후륜구동 차기 때문에 여기 드라이브 샤프트가 쭉 지나가기 때문에 가운데 이게 조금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컵 홀더 들어가 있고, 예, 여기 수납 공간이 예, 꽤 깊네요. 예, 그리고 콘솔 박스 있고. 예. 근데 이게 컨버터블에서 이제 육천만 원이 넘거든요. 예, 요게 쿠페로 된 거는 오천구백구십만 원. 이제 육천만 원이죠. 육천만 원. 예, 육천만 원, 뭐 육천오백만 원 막 이런데 시트가 인조가죽이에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되는 건데 인조가죽이고 시트도 약간씩 이렇게 바느질한 거나 이런 거 보면 약간씩 울고 그러는 게, 예, 그리고 머스탱 사시는 분들은 그냥 내연기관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타시는 분들일 텐데 여기서 또 막 좀 친환경 막 이렇게 가는 거는 조금, 예, 그냥 가죽 시트로 만들어 놓는 게 머스탱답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런 데가 약간 매끄럽지 않게 이렇게 울퉁불퉁 울퉁불퉁하죠. 예, 요런 것들까지 잘 해야지 깔끔하게 잘 하고 육천만 원을 받으면은 아, 머스탱이 프리미엄해졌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가격만 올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버리면은 좀 아쉽죠. 네, 근데 이제 계기판 뭐 요런 데 안에 그래픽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 계기판에 이거 막 바뀌는 거 보면은 지금 모드 바뀔 때마다 계기판도 바뀌거든요. 안에 그래픽이 그란투리스모 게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모드를 바꾸니까 뒤에 머플러 플랩이 열리면서 배기 사운드가 확 바뀌네요. 어, 이런 건 되게 잘했다. 현대자동차가 이런 거는 좀 배워도 될 만한데, 이제 와, 이게 와 옛날부터 쓰던 이런 버튼들 같은 거 다 쓰고 그러면서 가격만 올리고 그러는 거는 조금 좀 그렇긴 하네요. 컨버터블이지만 참고하시라고 그대로를 잠깐 해드릴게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요 정도까지. 아, 뭐야, 아, 시트가 앞뒤로 가는 것만 전동이고 등받이 각도 조절은 수동이에요. 요 정도에서 뒤로 가볼게요. 아, 요거 뒤에 공간이 요거밖에 안 되는데 좀 멋있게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원래는 이제 요거를 요렇게 하면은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데, 아, 앉을 수는 있어요. 앉을 수는 있고, 근데 편하진 않고 뒷좌석에는 그냥 약간 보조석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예, 그리고 뒤에 뭐 에어컨 송풍구라든가 뭐 이런 거 없어요. 옷걸이 있네. 옷걸이. 옷걸이 같은 거 있고, 여기 포켓 있고, 예, 그리고 끝. 예, 없어요. 최고 혜택을 듬뿍 챙겨주면서 빠르게 인터넷 개통해주는 인터넷 민족 정말 좋아. 지인 추천 가입 일 위, 삼촌의 여친의 사돈의 팔촌의 옆집 윗집 어디든 소개받고 가입하면 혜택 떠주는 인터넷 민족 정말 좋아. 현금 혜택은 설치 당일 바로 입금해주고 상품권은 다음날 휴대폰으로 빠르고 확실하게 확확 보내주는 인터넷 민족 정말 좋아. 일팔공공 육사칠오 일팔공공 육사칠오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바로 개통해주는 인터넷 민족 정말 좋아. 대한민국 인터넷 가입은 인터넷 민족. <laughs> 인터넷 민족. 자, 컨버터블의 트렁크 육천만 원 넘게 받으면 전동식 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트렁크는 이게 상당히 낮네요. 낮고 이쪽에는 우퍼가 들어가 있어요. 밑에 수납 공간이 조금 더 있고요. 예, 지붕을 접었다 그래서 트렁크가 더 좁아지거나 그런 구조는 아니네요. 트렁크는 요 정도고, 아, 근데 오픈카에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짝대기 안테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예, 여기다 이렇게 통합이 안 되나 봐요. 아, 참고로 제가 이거 가격 얘기를 계속 하는데 기본 가격 이 점 삼 리터 쿠페 모델이 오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육천만 원이죠. 그리고 요거는 지티 모델 오 점 영 리터짜리 요거는 칠천구백구십만 원, 팔천만 원입니다 거의. 예, 근데 이 가격이 이게 많이 오른 거기는 합니다. 이게 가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머스탱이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게 구십오 년인가 구십육 년인가 포드 KOREA 설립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들어왔어요. 포드 코리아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설립됐고요. 그때 뭐 이제 기아와 관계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몇몇 차종 들어오고 이제 머스탱도 따로 들여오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이천칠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그게 지금은 육천만 원이 된 거예요. 육천만 두 배가 넘게 오른 거. 그때 그랜저가 대충 한 이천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지금 그랜저 대충 뭐 옵션 붙이고 그러면 한 사천만 원 정도짜리 사야 되잖아요. 그랜저나 소나타나 뭐 국산차들 대부분 한 두 배 올랐어요. 근데 수입차들은 그렇게 많이 안 올랐어요. 비엠더블유 오이공아이, 오이공아이가 이때 오천만 원대 중후반 뭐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칠천만 원 조금 넘어가잖아요. 일 점 사 배 정도 올랐는데 머스탱은 지금 두 배가 넘게 오르고, 그래서 머스탱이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특히 포드 차 전체가 가격이 많이 올라서 오늘도 이제 가격 얘기가 나왔는데 포드의 가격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는 별도로 영상 만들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가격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다 뭐 환율, 그리고 본사 가격도 올랐다, 그리고 뭐 shipping 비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합당한 가격이다라고 이제 답변을 하는데, 이게 합당한 가격이려면은 팔천만 원짜리 차 정도의 디테일이나 이런 것까지 다 챙겨 넣었으면은 합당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 이거 안에 디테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팔천만 원이라고 하기에는 부족한 게 많아요. 브레이크나 뭐 이런 거 뜻하지 않은 것들은 정말 좋아요. 드리프트 기능 같은 것들도 있고, 자동차 키로 이렇게 붕붕붕 거리는 뭐 이런 기능도 있고, 다른 차에는 없는 기능이 분명히 있지만 팔천만 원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차이긴 합니다. 디테일이 조금 부족하죠. 엔진룸을 보면은 이게 오 리터 엔진 사백구십삼 마력인가, 그리고 토크도 상당히 좋아요. 엔진 생김새라든가 이런 것들도 뭐 좋고 좋은데, 이게 팔천만 원짜리 차라면은 이런데 서스펜션 딱 꽂히는 요 마운트도 사실 알루미늄으로 성형한 걸로 뭐 하거나 뭐 보통 그렇게들 많이 하는데 지금 이거 그냥 철판으로 돼 있죠. 유압식 리프터 같은 것도 달아주고 뭐 해서 뭐 조금 조금씩 많이 신경 쓰긴 썼는데 조금 부족하죠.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엔진에서 나오는 열이 조금 더 원활하게 방출되기 위한 그런 슬롯이 이렇게 뚫려 있는 거예요. 쿠페 모델도 전동 트렁크 아니고 그냥 수동식 트렁크고요. 쿠페 모델은 여기 트렁크는 조금 더 널찍하네요. 컨버터블 모델보다 트렁크가 조금 더 여유가 있고, 예, 우퍼 있고요. 그리고 밑에 수납 공간, 예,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가 아니기 때문에 손으로, 예.
mediaAUTO.
오 리터 지티 모델의 실내인데요. 아... 오 리터 모델도 등받이 조절하는 거는 수동이고 앞뒤로 시트 밑에 판만 전동식입니다. 그게 가격을 생각하면은 아 이거 팔천만 원씩이나 받으면서 어 이러나? 팔천만 원짜리 차도 인조가죽이에요. 인조가죽. 머스탱 정도면은 그냥 진짜 가죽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예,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되는데, 인조가죽으로 만드는 건 좋은데 만듦새 보세요. 이렇게 우글우글한 거 이렇게 이렇게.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차, 새 차 딱 받았는데 기분 상하게 하는 거죠. 이것 때문에 뭔가 컴플레인 하기도 뭐하고 그냥 좀 기분이 나쁜 거, 팽팽하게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아유 여기는 많이 죽었네요. 가격을 이렇게 올려놓고서는 디테일은 그냥 예전에 오천만 원, 육천만 원대 받을 때 디테일은 그대로 갖고 있으면 사실 가격이 좀 터무니없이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가격이 올랐으면은 차도 프리미엄하게 오르면 됩니다. 예, 그러면 아 이제 프리미엄하게 하겠구나라고 딱 이해를 하면 되는데, 이게 계기판 그래픽이나 이런 것들은 당황스러울 정도로 좋고 팔천만 원짜리 차인데 뭐 telematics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어요. telematics 기능이라 그러면 여기 뭐 에스오에스 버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콜센터로 연결되거나 뭐 이런 기능도 포드 코리아는 이게 없나 아직도? 다행히 이제 이 선글라스 <laughs> 케이스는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프레임이 없는 frameless 룸미러에 여기는 뭐 블랙박스 같은 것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려고 그러던 자리였나? 네, 여기서 잠깐 뱅앤올룹슨 사운드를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되네요. 네, 한글화를 많이 해놓긴 했는데 번역기 너무 돌리셨네요. 어조 설정, 이게 이퀄라이저 세팅인데 어조 설정으로 돼 있어요. 한국 직원들이 그렇게 많은데 이런 것도 좀 코웍해가지고 하지 이거를. 아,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블루투스가 이렇게 약간 끊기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약간 중간에 툭툭툭 끊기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일단 음질만 따지자면은 음질은 제네시스에 들어간 뱅앤올룹슨보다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동급이거나 더 안 좋거나, 여기 상황이 이렇게 뭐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니라서 제가 보장드릴 수는 없지만 가격이 팔천만 원인데 제네시스에 들어간 뱅앤올룹슨이 더 세팅이 좀 더 많이 신경 써서 만든 듯 하고요. 여기는 음은 파워풀한데 음이 섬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파워는 좋은데요, 음끼리 조금 엉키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뭐 스테레오 기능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있는데 이제 음이 섬세함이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재즈라든지 교향곡 이런 섬세한 음악에는 조금 무리는 있지만 팝이라든지 락이라든지 이런 거 듣는 거에는 아주 적합한 오디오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여기 설명 못 드렸던 게 요게 그냥 드리프트로만 되는 게 아니고 요게 주차 브레이크 역할도 해요. 예, 요렇게 하면은 이제 주차 브레이크 걸리는 거고요. 예, 주차 브레이크 풀려면은 예, 요렇게 하면은 브레이크를 밟고 누르면은 주차 브레이크가 꺼지고, 예, 요게 이제 주차 브레이크 기능도 겸하고 있다. 주차 브레이크가 따로 없어요. 가격이 이 정도 가격이 뭐 미국 본사에서도 가격이 이 정도고, 예, 요게 칠천구백구십만 원이라는 건데 가격이 좀 무리가 있습니다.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쿠페들이 꽤 있거든요. 와, <laughs> 어, 예, 가격이 조금 불편하네요. 이런 스위치나 이런 것들은 아우, 옛날 스위치 이런 것들은 또 그대로 쓰고 가격은 요즘 가격. 이건 좀 혼나야 돼요 진짜. 이게 이제 포드가 안 좋고 무슨 감정이 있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자꾸 뭐 장 기자님은 포드에 뭔가 감정이 안, 포드 직원들이랑도 잘 지내고 막 다 친하게 지내요. 링컨 노틸러스 같은 거는 시승하고도 진짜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거는 예, 잘 얘기를 해주고 그랬는데 뭔가 안 좋은 얘기만 나오면은 뭐 미국 차는 안 좋아하시는군요 약간 이런, 예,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올리시면은 제가 야, 자꾸 담을 쌓게 됩니다, 이 독자분들이랑. 자, 요 정도만 보고 뭐 뒤에 등받이 접히는지만 잠깐 볼게요. 등받이가 여기서 접는 게 없어요. 여기서 접는 게 없고 유아용 시트 놓는 그, 그거는 있는데 나뉘어져 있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뒷좌석이 접히긴 접히는 건데 일단 여기는 없어.
아, 못 찾겠습니다. 아, 요거는 제가 시승차 빌려서 밝은 데서 보면서 찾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띠리릭 띠리릭. 그래서 요 정도까지 신형 머스탱 신차 발표장에서 잠깐 둘러봤는데 차는 정말 매력적입니다. 내연기관차, 자연흡기 뭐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최고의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다들 뭐 친환경, 하이브리드 막 이런 거 외치고 있을 때 그런 거 난 몰라. 나는 그냥 나는 머스탱이야. 그냥 나는 가솔린이야. 요런 얘기를 아주 자신감 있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딱 보고 있으면은 정말 말이 되는 차이기는 한데, 아, 이제 가격을 생각하면은 디테일이 좀 부족하다. 팔천만 원이면 팔천만 원에 맞게 좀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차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디테일들 좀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 조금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시승차 나오면은 시승차 빌려서 좀 더 자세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차 발표장에서 여기까지만 네, 보내드릴게요. 지금 다 가셔가지고 저도 가야 돼요. 네, 안녕.